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우리 같이 한번 우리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함께 하시며 또 나를 사랑하시되 또 귀한 말씀, 우리를 살리며 생명을 충만하게 하는 말씀 우리가 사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아가서에 관해 잠깐 설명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본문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는 남녀 간의 사랑을 다룬 사랑의 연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가서를 성경의 위치로 살펴본다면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그 뒤에 나오는 다섯 번째 나오는 시가서입니다. 저자는 아가서 1장 1절에 소개되는 대로 솔로몬 왕이라고 저희들은 그렇게 알고 있고요. 솔로몬은 평생에 1000개가 넘는 시를 썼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가서는 그 솔로몬 시의 하나인 것으로 추정합니다. 아가서의 구조를 살펴보면 크게 다섯 구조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솔로몬과 술람미 여자는 서로 다가가고 호감을 가지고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 두 사람은 연인이 되어 봄날에 꽃이 피어나는 자연에서 사랑의 만남을 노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세 번째 단락에서는 결혼식과 첫날 밤을 노래합니다. 네 번째 단락에서는 사랑하는 가운데 위기의 순간들을 노래하며 마지막 다섯 번째 단락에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자 가운데 형성된 깊은 성숙한 사랑의 언약 관계를 노래합니다. 아가서는 단순한 남녀의 사랑을 넘어 하나님과 우리가 누려야 될 깊은 언약 관계, 사랑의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가서는 다른 어떤 성경보다 깊이가 있고 또 신학적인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세 번째 단락의 마지막 부분으로 결혼 첫날 밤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자신의 신부를 향해 감탄하며 노래하는 대목입니다. 먼저 솔로몬은 신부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첫 번째 포인트가 되는데요. 오늘 본문 우리 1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솔로몬은 먼저 아내를 내 사랑이라 라고 부르며 어여쁘고도 어여쁘다라고 극찬을 합니다. 그냥 어여쁜 것 한 번도 아니라 어여쁘고 어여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두 번을 강조해서 말하는 것은 최상의 표현입니다. 최고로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아담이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하와를 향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말한 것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감탄사를 사용하여, 형용사를 사용하여 아내를 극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솔로몬의 아내는 다른 사람에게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 너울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솔로몬은 자세히 아내의 얼굴을 볼 수도 없습니다. 볼 수도 없는데 아내의 얼굴을 생각만 해도, 상상만 해도 너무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먼저 솔로몬은 아내의 눈을 극찬합니다. 내 눈이 비둘기 같다라고 칭찬을 하는데요. 우리 한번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칭찬을 해보겠습니다. 당신의 눈이 비둘기 같습니다. 한번 옆에 분들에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칭찬같이 느껴지십니까? 예, 비둘기 눈. 제가 여러분들을 친절하게 비둘기 사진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비둘기 눈을 보면서 아름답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가서를 읽을 때 우리의 문화로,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무서운 간식 중에 하나가 계피 사탕이라 그럽니다. 선지를 먹는다는 것은 알았지만 계피를 사탕으로 만들어 입가심을 한다는 사실에 무서웠다 그럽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눈깔 사탕이라 그럽니다. 어떻게 눈깔을 사탕으로 만들어 먹는지 참 무서운 민족이라 오해를 하게 된다 그럽니다. 고대 근동 예술에서 비둘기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비둘기의 눈은 사랑스럽고 애정스러운 눈길을 상징한다 그럽니다. 아내의 눈이 너울 사이에서 겨우 보일랑 말랑하지만 그 눈길이 너무나 사랑스럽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아내의 머리에 관해 이렇게 칭찬합니다. 그 머리를 산기슭에서 이렇게 누운 더 나아가 내려오는 이제 염소떼 같다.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이렇게 상상하시면서 그 상상의 날개를 펴시기 바랍니다. 멀리 산 기슭에서 검은 머리 염소떼가 이제 언덕을 타고 쫙 내려오는 것입니다. 너울 속에 있는 아내의 머리가, 아름답고 긴 머리가 쫙 펴지는 그런 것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아내의 치아는 어떻습니까? 이제 치아를 이제 극찬하는데요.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다 그럽니다. 이게 상상이 잘 되지 않지만요, 솔로몬 당시 예전 고대 시대에는 치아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자들의 치아가 손상이 되고 빠졌다 그럽니다. 근데 아무리 아름다워도 앞니가 몇 개 빠지면 굉장히 이렇게 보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치아를 다 갖춘 것이 그 당시에 미의 상징이었다 그럽니다. 근데 내 아내는 새끼 없는 것 없이 치아가 골고루 다 갖춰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옆자리에 아내가 있다면 혹시 치아가 다 잘 붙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잘 붙어 있다면 여러분들은 솔로몬 시대 미인과 같이 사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치아가 다 이렇게 온전히 있는 것이 미의 상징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당시의 상황으로 솔로몬은 최고의 감탄사와 비유를 동원해서 아내의 눈과 머리와 치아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아내의 입술과 입과 뺨과 목과 가슴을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극찬의 표현으로 노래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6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6절은 사실 지금으로 말하면 청소년 관람 불가가 되는데요. 여기서 몰약과 유향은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첫날 밤을 위해 준비하는 귀한 향기입니다. 신약의 표현으로 말하면 결혼을 위해 평생 준비한 옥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6절은 첫날 밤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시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7절에서 이렇게 결론적으로 자기 아내를 극찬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다. 여기서 아무 흠이 없다라는 말은 순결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당신 남편에게 사랑스럽고 아름답다라는 말도 참 귀한 칭찬이지만 아무 흠이 없고 순결하다라는 말은 그 당시 결혼할 때 여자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최상의 칭찬이었습니다. 결혼 첫날 밤 솔로몬은 아내 술람미 여인을 향해 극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솔로몬은 신부의 순결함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두 번째 포인트가 됩니다. 우리 4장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이것도 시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가 잠시 솔로몬의 생각, 상상 가운데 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솔로몬 이제까지 자신의 신부가 레바논의 산지 높은 고대에서, 그리고 산의 꼭대기, 그리고 맹수들의 산에 있었다 그럽니다. 이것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접근하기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높은 산지에 있고 높은 산 꼭대기에 있고 맹수들이 있는 산에 있다.
다시 말하면 아무도 신부의 주위에 접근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순결을 지켰다라는 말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한 사람을 위해서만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사랑을 깨닫고 이날을 위해 자신을 준비하며 깨끗하게 정결함으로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신부가 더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11절까지 솔로몬은 다시 한번 아내를 극찬하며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2절에는 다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다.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 다 신부의 청순함과 순결함을 극찬하는 단어들입니다. 여기서 누이라는 말이 우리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조금 생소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아내를 누이라고 부르나? 근데 우리에도 이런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 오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떻게 남편을 오빠라고 하는지 우리 어르신들이 이해가 안 되지만 요즘은 오빠라고 아직도 많이 부릅니다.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친근한 아내를 친근하게 부르는 게 그 당시에는 누이라는 표현이었다고 합니다. 솔로몬은 아내의 아름다움과 순결함을 노래하며 이제 마지막으로 아내를 동산으로 초청합니다. 오늘 본문 16절과 5장 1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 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먼저 솔로몬은 북쪽과 남쪽에 따뜻한 바람을 청합니다. 그리고 향기를 날리라 라고 말합니다. 무슨 향기겠습니까? 사랑의 향기를 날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사랑의 향기가 풍성한 그 동산 가운데 이제 신부를 초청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신부와의 결혼식 가운데 그 둘뿐만이 아니라 또 사랑하는 친구들을 초청하고 사람들을 초청함으로 오늘 아가서 본문은 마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남녀의 사랑을 그린 그냥 연가라 해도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근데 제가 서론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아가서는 단순한 남녀의 사랑을 넘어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누려야 할 깊은 사랑의 언약 관계를 표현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신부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백성, 더 나아가 오늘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자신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아름답다 극찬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를 어떻게 보신다는 겁니까? 기뻐하시며 극찬하시며 우리를 아름답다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오늘 이 시간 우리를 극찬하며 아름답다 말씀하시는데요. 근데 아가서를 잘 읽어보면 술람미 여인은 절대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아가서 1장은 술람미 여인의 외모를 우리에게 처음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아가서 1장 5절과 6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를 놓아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술람미 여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포도원에서 땡볕에서 일했던 노동자였습니다. 매일 땡볕에서 일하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피부도 거무스름해지고 많이 상했을 것입니다. 세상으로 봤을 때는 전혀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술람미 여인이 아름다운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비록 아름답지 않으나 검으나 아름답다. 내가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다. 나는 아름답지 않은데 보잘것없는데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아름답다 말해주기 때문에 나는 아름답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기 때문에 솔로몬의 눈에는 술람미 여인의 모든 것이 사랑스럽고 아름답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슨 아름다운 모습이 있겠습니까? 나도 내 자신이 용납이 되지 않고 때로는 실망스럽고 너무나 초라하고 부족한 것뿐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고 그 사랑의 표현으로 자신의 전부, 자신의 독생자까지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며 그 사랑의 눈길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아름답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아름답다, 너는 어여쁘고 어엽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향해 하나님은 흠이 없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흠이 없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죄 많은 심판 가운데 달려갔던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한없이 연약하고 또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세상 가운데 죄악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데 우리를 향해 너는 흠이 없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1장 18절과 19절엔 우리가 흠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어떻게 흠없는 존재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덮어주시니까 하나님 눈에는 우리가 정결하다, 흠이 없다, 완전하다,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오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들려주시는 이 노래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세상을 오늘도 우리가 살아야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정체성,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고 생각하는 것이 삶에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답다 하시면, 아름다운 신부로 보신다면 우리도 우리 자신들을 그렇게 볼 줄 아는 영적 눈, 신학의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감사에 감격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라면 가장 완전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아름다운 신부로 부르셨다면 우리의 삶에도 그 품격이, 품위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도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뭐 그러죠. 세상에 그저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아무 말, 내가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지만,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라면 조금 내가 그리스도에게 받은 그 사랑을 내 삶을 통해, 내 말을 통해 또 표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오늘 하루 동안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 앞으로 오실 영광스러운 그분의 거룩한 신부임을 깨닫고 여러분들의 입술을 한번 잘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내가 어떤 말을 하며 살아야 되나? 그저 내가 내 감정에 치우쳐서 내 생각에 치우쳐서 그냥 뱉는 말이 아니라 정말 거룩한 신부처럼, 아름다운 신부처럼 저는 여러분들의 입술이 정말 구슬같이 아름다운 말, 덕을 주는 말, 예수 그리스도의 말들이 여러분들의 입술에 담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로 오늘 내 눈에 보이는 실망스러운 부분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며 자존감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그런 말하는 말에도 너무 여러분들 마음을 뺏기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아름답다, 사랑스럽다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어디에 두어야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둠으로 그 하나님만을 바라며 예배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순결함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그 다른 것이 아닌 흠없고 정결한 그리스도의 어린 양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정결함을 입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깨끗게 되었다고 맘대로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술람미 여인은 그 왕의 사랑을 깨닫고요, 평생을 순결함으로 이제는 세상과 세상에 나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오직 그 솔로몬 왕을 바라보며 자신의 삶을 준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달았다면, 우리를 흠없게 보시는 예수 그리스도, 신랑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우리는 준비하며 또 정결함을 우리의 삶을 통해 지켜야 됩니다. 세상에 어떤 유혹이 있을지라도 그 유혹을 이기고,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오직 방법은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세상의 유혹과 시험들을 이기며 세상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바라보는 그런 모습, 그것이 오늘 아가서 본문에 반응하는, 또 우리가 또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기다릴 때 반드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영광스러운 잔치, 오늘 솔로몬이 노래한 것처럼 사랑이 휘날리고 사랑의 향기가 넘치고 그 사랑이 충만한 그 천국에 완전히 도래하게 될 하나님 나라에 우리 모두를 그 혼인잔치에 초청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며 이 땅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 또 그 신랑을 기다리는 또 거룩한 신부로 우리 모두가 이 땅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